네.
예.
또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앞에서 말씀 주신 분들 은혜롭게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이제 저도 오늘은 2021년 12월 8일 숫자에 감춘 이제 비밀, 아까 숫자 윤 목사님도 말씀하셨는데 굉장히 깊은 날이더라고요. 그 숫자 의미를 보면 이제 그런 면에서 그 28, 이제 앞에 일자 12월 8 해서 일자를 빼고 일자는 내 모습 1로 놓고 28을 내 모습, 내가 있는 자리숙으로 이제 보면 각자 각자가 이제 있는 자기 자리예요. 그 자기 자리를 찾는 것인데 나를 알지 못하면 찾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한복음 8장을 보면서 오늘 말씀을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28장에 보면은 25절에 이제 28장은 앞에 좀 설명을 잠깐 하자면 요한복음 8장, 요한복음 1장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해서 성경 원전이 그 안에서 딱 나오잖아요.
어디요? 28장이요? 8장. 아, 예, 아, 28장이 없었네.
1장이. 그리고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셔서 모든 증거를 하실 때 그를 믿고 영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해서 말씀이 육신이 돼서 그 영광을 다 보게 되는 이제 성취의 이제를 다 1장에 나타내고 있죠. 2장에서는 혼인잔치에서 예수님이 이제 물로 포도주 되게 하는 거, 성전 숙청에서 거기서 다 이제 멸하고 성전을 깨끗게 하는 자기 육체를 가리켜 성전이라 했다 하는 말씀과, 또 3장에서는 거듭남에 대해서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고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그리고 나는 위로부터 왔다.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그래서 위로부터 온 자만 하나님께 올라갈 수 있다 하는 면에서 이제 분별을 딱 하죠. 그 4장에서는 수가성 여인을 전도하면서 그 자리에서 바로 그냥 그를 변화시켜 버리잖아요. 처음에 물 문제 말씀으로 대화했다가 또 그런가 하면은 남편 문제 얘기했다가 그런가 하면은 다시 그 안에서 예배 문제 얘기했다가 바로 나는 메시아를 기다린다. 내가 말하는 내가 그라 해서 그를 영접해서 바로 변환해 버리잖아요. 물등 버려두고 전도하러 나가잖아요. 그리고 아들을 살리는 역사를 또 하죠. 그런 면에서 이제 5장으로 와서는 또 엑기스 중에 엑기스가 바로 죽은 자들이 하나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해서 죽은 자들 안에 있는 산자가 살아나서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해서, 그거는 원리 원칙이잖아요. 악한 일을 하면 악하게 나오고 선하게 하면 선하게 나오는데 그 선이 도대체 뭐냐죠.
선하신 이는 하나님 한 분뿐이시라 해서 선한 이는 하나님 한 분뿐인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죠. 이제 그런 면에서 더 깊게 이제 봐야 되죠. 그 면도. 그리고 그 안에서 이제 아까 이제 아버지의 온전하심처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처럼 너희도 온전하라. 굉장히 핵심이죠. 그 말씀이. 어떻게 이 인간으로서 부족하고 나약하고 정말 지척도 분방 못하는 내가 온전할 수 있나 하는 면에서 육체를 보냐, 혼체 자기 안에 정신을 보냐, 아니면 자기 안에 심령, 마음 안에 있는 걸 보냐, 아니면 영적인 면을 보냐, 아니면 생명으로 나아진 하나님의 생명의 씨인자를 보느냐, 아니면 그 안에서 다 이루신 독생자와 하나 된 자체를 보느냐, 아니면 그 근본의 원천의 아버지와 하나였던 하나님과 하나였던 나의 나 된 나를 보느냐 하는 면에서 굉장히 차원이 여기는 엄청난데, 자기가 그냥 하나둘 부엉이처럼 하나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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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그 안에서 말을 하면 못 듣는 거죠. 이제 그런 면에서 마태복음 5장에서 6장으로 넘어가서는 주기도문이죠. 다른 기도 중언부언 하지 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 기도하는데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 해서 자기 골방에 들어가서 하라는 거예요. 골방, 이런 골방, 문 골방이 아니고 자기 생명 안에 좁은 문 안에 들어가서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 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처음부터 아버지가 내 아버지라고 하는 고백부터 나오잖아요. 그러면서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진 이제를 바라는데, 우리가 자칫하면 굉장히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도 이 성경이 내게 대하여 증거했다. 그러면 예수님 자기에 대해서 증거했다고 선언 선포했는데 우리들 각자는 이 성경이 내게, 모든 경전이 나를 증거했다, 이렇게 볼 수 없나요? 나라는 존재가 도대체 누구일까요? 이제 그런 면에서 자기 물음을 자기가 안에서 해야 되는 이제 시점에 왔다고 봅니다. 그래서 6장에서는 이제 거기서 이제 보면은 그 주기도문이 끝나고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해서 그 나라와 그 의죠. 하나님 나라의 성취가 되니까 그 뜻이 안에서 이루어지는 실제성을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면서 거기서 쭉 나와지는 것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해서 요한복음 6장은 나와요. 그러면 요한복음 6장에서 나오는 아까 마지막 날 네 번이 나오는데 도대체 네 번에 대한 것이 뭐냐? 왜 반복해서 계속 마지막 날, 마지막 날, 마지막 날, 마지막 날을 말하나 하는 면에서 우리들 각자의 나에게로 와서는 육체의 마지막이 분명히 있어요. 사람은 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으면 거둘 때가 있고 이제 계속 전도서에서 때가 있다고 나오잖아요. 상대적인. 이제 그런 면에서 분명히 그 안에 육체의 마지막은 이미 예정된 거잖아요. 창조할 때부터, 날 때부터. 그러면 육체의 마지막은 이미 죽었다 볼 수 있잖아요. 그런 면에서 내 혼체, 정신적인 알고 보고 깨닫고 하는 면에서도 마지막 날이 돼야 되거든요. 그것은 계속 점진이잖아요. 이르러 가는 면이고. 그런가 하면 영적인 면에서도 어떤 그 영의 세계도 굉장히 부분적인 영이 있어요. 초림의 영도 있고 그 안에서 임재된 영도 있고 재림의 영도. 그 전에는 구약시대에도 영이 성령이 계셨거든요. 창세기에도 성령 계셨고, 그러면서 창조의 영도 있고 부활의 영도 있고 증거의 영도 있고 자증의 영도 있고 제자증의 영도 있는데, 이러한 영에 대한 분별력도 없기 때문에 계속 영 그러면 함축해버려서 자기가 자기 안에서 혼돈이 올 수밖에 없죠. 그런 영에서도 이제 그런 점진적인 마지막이 딱 되고, 이제 생명 안에서 났어요. 분명히 내가 오늘날 너를 낳았다 해서 생명으로 낳는데, 이 아이가 처음에는 아기예요. 어떻게 보면은 땅에 기어다니지도 못해요. 그냥 눈만 껌뻑껌뻑하고 먹여주면 먹고 자고 깨고 벌레 같잖아요. 어떻게 보면 처음에. 그런데 뭐 그 낳기 전에는 물속에서 그 물고기로 있었잖아요. 이제 그런 면에서 그렇게 이제 조금씩 자라나서 짐승처럼 됐다가, 짐승처럼 된 게 두 발로 걸어서 인간이 됐다가, 인간 안에서 이제 특별한 자연 원리 속에 살다가 특별한 말씀을 듣고 이제 거듭나는 것도 체험하고 하면서 이제 내적인 성취가 안에서 성장이 되어가죠. 이런 점진적으로 아이였다가 청년이었다가 아비였다가 이렇게 자라가는 과정이 있는데, 이것도 한번 마지막이 돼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마지막 날에 대한 내 요소, 사람의 요소잖아요. 사사람, 내 사람, 내 육체, 혼체, 영체, 생체에 대한 마지막이 되고, 그 안에서 바로 오늘날이 돼야 되거든요. 죽고 사는 오늘날. 그러면 이 살아난 자는, 산 자는 내가 살았고 너희도 살겠음이라 해서 영생의 실체가 되어버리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굉장히 반복적인 면에서 내 세계에서 왔다 갔다 머물거든요. 이제 그 완전체를 이제 말씀하신 속에서는 그 내 세계의 마지막이 끝나고 오늘날이 되어서 7장에서는 나를 믿는 명절 끝날 7장 37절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해서 안에서 바로 자체 생수가 나와서 목마른 자를 먹일 수 있는 산자의 어미가 된다는 거예요. 이러한 깊고 오묘한 말씀이 감추어져 있는데 그러한 말씀을 다 선포했는데 8장에서 나오는 말씀이 간음하다 잡힌 여인이에요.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을 시험하잖아요. 이 여인을 돌로 쳐야 되냐 하는 면에서 이제 묻는데 이제 고소할, 저희가 이렇게 말하면 고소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두 번을 쓰시거든요. 그러면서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치라 해서 그 안에 이제 역사성으로 보면은 그곳에 이제 간음하는 여자를 데려다가 놓고 그 유대인들은 간음하면은 돌로 쳐서 죽이는 그런 시대였잖아요. 이제 그런 면에서 그런 역사성으로 보는 것은 이미 지나간 거고, 우리들의 내면적 나를 한번 보세요. 자기 안에서 간음하다 잡힌 여인이 있거든요. 세상과 접한 것이 간음하는 여인이라고 그랬거든요. 세상과 접해서 안 사나요? 다 세상과 접해서 살잖아요. 이제 그런 면에서 왔는데 거기서 자기 안에서 막 여러 가지 말이 나오잖아요. 너 뭐 했고 뭐 했고 뭐 했고 고소하는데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죄 없는 자가 없거든요. 거기에. 다 떠나가고 예수와 여인만 남은 곳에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해서 죄사함을 해버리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죄사함도 받고 영생의 실제로 되었고 하는 면에서 예수님은 자기 증거를 아까 이종태 목사님 증거하신 것만큼 이제 그거보다 그 안에서 이제 하신 말씀이 8장을 보면서 아차 하는 게 오더라고요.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 속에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제 입술이 둔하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게 더, 말씀을 읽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요. 12절. 예수께서 또 일러 가라사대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여기가 어디 생각나세요? 요한복음 1장 3절 4절 거기죠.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해서 생명의 빛이 나오잖아요. 이제 그런 면에서 이제 바리새인이 가로되 내가 너를 위하여 증거하니 내 증거는 참되지 아니하도다 하니까 예수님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나를 위하여 증거하여도 내 증거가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미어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분명하잖아요. 나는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지 알고 계시나요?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치 아니하노라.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해서 어느 분도 판단을 안 한다는 거예요. 자기가 판단하면 이미 그가 하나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그를 판단하지만 자기가 자기를 판단하는 거예요. 왜? 그가 나고 나가 그기 때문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면에서 우리가 더 깊은 면에서 봐야 되죠.
15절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않는다. 17절 너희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거가 참되다 기록하였으니 내가 나를 위하여 증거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거하시니라 해서 두 사람의 증거인데 그것이 내가 나를 증거하고 내 아버지가 나를 증거한다. 내가 오늘날 너를 낳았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는 아버지의 음성과 나는 아버지께로 왔고 아버지께로 간다. 아버지께서 낳았다. 아버지께로 낳았다 하는 자기 증거와 아버지의 증거가 한 증거가 되는 거잖아요. 다시 19절 이에 저희가 묻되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나를 알았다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해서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하면서 나를 보면 내 근본인 내 아버지를 아는 거죠. 공경의 원리나 영접의 원리가 똑같잖아요. 아들을 보고 믿는 자는 아들을 공경하는 자는 아버지를 공경하는 거고 아버지를 공경하는 자는 아들을 공경하는 자다. 영접도 똑같이 이제 그런 면에서 더 이러한 실제적이고 정말 진실로 진실로의 말씀이 낳고 있는데 그 엑기스의 엑기스 중에 말씀이 여기서 선포되고 있는데 그 말씀은 안 보게 되고 계속 어떤 역사와 교훈과 책망과 의롭게 함과 이런 부분적인 거에 머물러요. 정작 20 이제 여기 핵심이에요. 25절 저희가 말하되 네가 누구냐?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라. 요한복음 1장 1절이잖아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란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선포한 그 말씀이 바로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 태초부터 말하여 온 자가 바로 나다. 그러니까 태초부터 나는 있었다는 말씀이잖아요. 저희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위하여 말하고 판단할 것이 많으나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심에 내가 그에게 들은 그것을 세상에게 말하노라 하시되 저희는 아버지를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깨닫지 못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는 인자를 둔 후에 내가 그인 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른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해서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내가 항상 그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해서 아버지와 나는 하나인 존재 자체를 여기서 밝히잖아요. 이제 그러면서 뒤에 앞에서도 이제 쭉 나중에 한번 보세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를 지금까지 탐구하시고 진리를 쫓아오시고 깨닫고 하신 면에서 스스로 정말 자유한가? 어떤 곳에서도 얽매이거나 어디에 갇혀있지 않나. 그러니까 예수님도 말씀하시잖아요.
거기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니까 저희가 우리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케 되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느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해서 죄가 뭐예요? 과녁을 맞추지 못하는 거잖아요. 핵심을 꿰뚫지 못하는 거잖아요. 나의 나를 알지 못하는 거잖아요. 그런 면에서 무지하고 부족하고 나약한 것이 죄잖아요. 결국은 부분적으로 아는 것이. 그러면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인데 자기가 죄의 종인지도 몰라요. 구약시대에는 종과 주종 간의 관계로 계속 율법을 선포하셨잖아요. 그런가 하면 신약에 와서는 아버지의 말씀을 선포하셨고 영약에서는 보혜사 진리의 성령 안에서 깨달음으로 바로 그 앞에서 돌아가시기 전에 말씀하신 내용들이 다 그 안에서 살아난 거잖아요. 보혜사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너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겠다. 또 그리고 그가 오시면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너희를 알게 하겠다. 그리고 심판을 하겠다. 세상을 심판하겠다 하고 정작 모든 면에서 그 안에서 자기 안에 자기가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나를 증거한다고 하는 핵심의 핵심을 딱 꽂으면서 너희는 나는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요 너희는 가지라 말씀하시잖아요. 일체성을 말씀하시거든요. 이제 그런 속에서 바로 그 16장 17장에서도 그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저희도 하나 되게 하는 이제 진리, 아버지 말씀은 진리, 진리로 저희를 거룩하게 하옵소서 해서 그러한 정말 그 안에 하나님 자체 말씀이 바로 진리고 그 진리가 생명에서 나왔고 생명에서 나온 말씀을 들으면 너희도 나와 하나고 아버지와 하나고 본래 자체가 하나인 나 하나의 존재를 밝혀서 안다는 거잖아요. 이제 그런 면에서 다시 한번 물어요. 뒤에 보면은 25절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다시 묻거든요. 앞에서는 예수님이 대답하시잖아요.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 근데 여기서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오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이시라. 바로 너희들이 하나님 하나님 하는데 그 하나님이 내 아버지로서 나를 무등 태웠다. 아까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너무 좋아서 난 이 아들이 내 뜻을 다 이루어서 정말 내가 사랑하는 아들로 했기 때문에 내가 무등 태웠다. 엄청난 말씀이거든요. 그런가 하면 아까 윤 목사님도 그 이름 짓는 거, 자기 존재를 밝히는 것이 이름 짓는 규정이라고 이제 말씀하셨잖아요. 인식할 때, 그러니까 내가 나를 인식할 때 내가 있는 것이잖아요. 내가 나를 인식하지 못하면 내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이제 그런 면에서 인식, 그런가 하면은 생각, 사고, 어떤 정신, 차원, 상태, 뭐 이런 말로 쭉 갈 수 있는데, 이제 그런 면에서 각자 각자의 내가 나를 보는 관점, 나는 누구인가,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하는 물음을 자기 스스로 가지면서 나는 피조 사람이야. 그러면 거기는 그냥 피조물이에요. 능히 성현이야 성현을 알아본다고 한 것처럼 그가 그 차원이 안 되면 그걸 볼 수가 없잖아요. 이제 그런 면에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로 낳아진 아들일 때 아들을 알아보고, 그 아들이 자라서 아비의 차원이 됐을 때 아비를 알아보고, 그것마저 넘어가서 태초부터 계신 이와 한 자체인 그 자체가 태초부터 있던 생명인 자체가 됐으면 그 된 자를 알아보고, 그것마저 초월해서 이제 우리 새생명교회에서 지금 말씀이 나가고 있는 초태초는 태초마저도 초월해 있는 영적인 세계예요. 아버지의 온전하신 세계예요. 그 세계 안에서 온전한 초태초가 안에서 되어져서 있으면 그 초태초를 이룬 자는 또 그 자체로 보여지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는데 내가 저 사람을 볼 때 죽은 자로 보이냐, 아니면 산 자로 보이냐, 살아서도 어린아이냐, 청년이냐, 아비냐, 이제 많은 차원들이 있는데 그 자체를 아까 김 목사님도 보셨는데 전에는 내가 사람을 다 육체대로 봤다는 거예요. 거듭나기 전에는. 그리스도도 육체대로 봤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부터는 그렇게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 하늘, 부모님께로 낳은 인류 전체가 한 자녀들이잖아요. 그러면 사랑의 공동체는 되게 돼 있잖아요. 근데 자기 눈으로 계속 종교를 규정지어서 이 종교 저 종교 해서 나누고, 교파도 나누고 교단도 나누고 교리도 나누고 나누어서 끼리끼리 쪼가리를 만들고 있잖아요. 이제는 그런 시대는 지났거든요. 이게 팬데믹을 보면서 이러한 코로나 시대에 엄청난 그 모임을 전혀 이 나타난 세계는 못하는데 영상으로 많은 세계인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하는 거예요. 그런 세계 상상을 못했잖아요. 초월된 세계예요. 우리들이 이렇게 나타나 있지 않지만 영상으로는 다 되어지잖아요. 영적인 세계예요. 하나님은 영이시라 한 말씀처럼 이런 보이는 세계를 가지고 계속 논하면 그 차원이 저 밑바닥 땅이에요. 하늘 위로 오르란다. 높은 산에 오르라, 하늘에 오르라는 건 초월성을 말씀하시잖아요. 이제 초월된 우리들의 정신, 우리들의 마음, 우리들의 성품이 되어져서 아버지의 온전한 생명 자체는 온전하죠. 불온전한 게 어디 있습니까? 온전한 생명으로 났는데 거기서 불온전하다, 온전하다 이렇게 나누고 있는 건 사람이잖아요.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짓는다고 여호와 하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몽땅 다 갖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얼마나 하나님을 쪼가리로 만들어서 내 속에 가둬놓나 하는 걸 다시 한번 보세요. 이 성경 쪼가리로 만들어서 가둬놓고 있거든요. 이 성경이 내게 대해서 증거했고 이 성경 없어도 우리 자체에서 나오는 말씀이 성경이잖아요. 이제 그러한 면에서 이제는 자구에도 잡히지 말고 어떤 사람에게도 잡히지 말고 모든 하나님의 온전한 온전한 생명 자체로 서로가 자유해서 그러한 생명의 아름다움의 자유를 함께 있는 자리, 자기 자리를 찾아서 정말 멋스럽게 아름답게 살자고요. 그러한 면이 함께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
아멘. 아멘.